안녕하세요. 네모집 최건차장입니다. 저는 오늘 부천에서 가장 인기 많은 신축 현장을 보여드릴 건데요. 월드메르디앙 라제스티 현장입니다. 부천시 원미동에 위치하고 있고요. 총 네 개 동 이백육십사 세대로 이루어진 단지형 현장인데요. 부천에 현재 단지형 분양 중인 곳이 이곳 한 곳밖에 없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인기가 굉장히 많은 것 같고요. 내부 인테리어 구조도 정말 잘 나와 있고 분양가도 정말 괜찮습니다. 여기는 투룸, 쓰리룸이 있는데 분양가는 삼억 초반부터 만나볼 수가 있고요. 실입주금도 오천만 원부터 가능합니다. 브랜드 현장치고 분양가도 합리적인데 실입주금까지 적어서 계약이 더더욱 많이 되는 것 같고요. 위치도 정말 좋습니다. 지금 칠 호선 춘의역 도보 약 칠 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고요. 종합운동장역 호재는 다들 알고 계시죠? 부천 종합운동장역이 이제 곧 역이 네 개가 되는 정말 입지 좋은 곳이고요. 또 한정거장만 가시면 신중동역인데 백화점, 대형마트, 먹자골목 이런 신도시 인프라도 편하게 누리실 수가 있는 정말 위치 좋은 입지에 있습니다. 여기서 도보로 시장도 이동이 가능하고요. 자녀 키우시는 분들 초중고 도보 통학 다 가능하니까 참고해 주시고요. 이제 내부가 얼마나 좋게 잘 지어졌는지 현관부터 저랑 둘러보도록 할게요. 네, 지금 십 층 모델하우스에 올라와 있고요. 저는 오늘 쓰리룸 타입 소개해 드릴 겁니다. 현관에는 키 큰 장 세 칸에 전신 거울까지 시공 잘 되어 있고요. 실크 벽지에 일괄 소등 등 나와 있습니다. 중문도 전세대 다 기본 시공되어 있고요. 해가 정말 잘 들어오는 남향 타입에 지금 들어와 있는데요. 어, 창도 난간 없이 입면 분할창 사용해서 개방감이 정말 뛰어납니다. 또 앞에 지금 중간층 정도에 올라와 있는 건데 앞에 막힌 게 전혀 없습니다. 한눈에 이렇게 city view가 펼쳐지고 저 앞쪽으로는 이제 산까지 보이는 어, mountain view까지 자랑하고 있습니다. 천장 층고도 높고요. 이렇게 시스템 에어컨, 전열 교환기 이렇게 기본 옵션으로 제공되고 있습니다. 오늘 날씨가 정말 추운 날씨인데 어, 해가 정말 잘 들어오다 보니까 지금 집안 분위기 자체가 정말 따뜻하고요. 소파 자리 보시면 육 인용 소파, 이렇게 지금처럼 대형 소파 배치 가능하고 티비 아트월도 이쁘게 잘 되어 있습니다. 여기에 뭐 팔십 인치 정도 되는 대형 티비 충분히 설치가 가능하고요. 이제 맞은편 주방으로 가보도록 할 텐데 주방 구조 디귿자형 구조의 넓은 주방입니다. 앞에 앉아서 식사할 수 있는 아일랜드 식탁 있고요. 식탁 등도 시공되어 있네요. 제 뒤쪽으로는 이제 삼 구 전기렌지, 대형 사각 싱크볼 들어가 있고 수납 공간 정말 빼곡합니다. 식탁 아래쪽까지 수납장 잘 되어 있고 여기는 지금 키친핏으로 딱 떨어지는 이쁜 비스포크 냉장고 세 대 들어갈 예정입니다. 기본 옵션이고요. 주방까지 해서 이제 공용 공간을 다 둘러보았고 가장 안쪽에 안방으로 가보도록 할게요.
네, 사이즈 좋은 안방입니다. 지금 환기창 보이시나요? 환기창도 크게 잘 되어 있고요. 지금처럼 침대 하나 두셔도 되지만 안쪽 이 벽면부터 벽 끝까지 붙박이장 쫙 두르셔도 좋을 것 같네요. 그리고 부부욕실도 있습니다. 부부욕실도 사이즈 어느 정도 크게 잘 나와 있어서 샤워까지도 편하게 하실 수 있는 그런 사이즈고요. 그리고 맞은편 중간방 가기 전에 지금처럼 이렇게 액자 걸어두기 좋은 공간 확보가 되어 있고요. 중간방도 여기 사이즈 크게 잘 나와 있네요. 침대, 책상, 장롱 다 들어갈 만한 사이즈니까 자녀방으로 쓰시기에도 좋을 것 같고요. 여기도 해가 오전에 잘 들어오는 동향창으로 준비가 되어 있어요. 저 앞쪽으로는 원미산도 보이는 mountain view까지 준비가 되어 있네요. 네, 이제 현관 앞에 있는 세 번째 방으로 가볼 텐데, 여기 세 번째 방 같은 경우에는 가장 작은 방이다 보니까 또 베란다랑 같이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드레스룸, 서재 공간 쓰시기에 좋을 것 같고요. 바로 옆에 메인 욕실이 있어서 예, 씻고 바로 옷 갈아입기에도 좋을 것 같아요. 메인 욕실 사이즈 크게 잘 나와 있습니다. 샤워 공간 별도로 있고요. 거울 수납장에 세면대 선반까지 길게 시공이 잘 된 모습입니다. 네, 오늘 소개해드린 네 개동 이백육십사 세대의 월드메르디앙 쓰리룸 어떠셨나요? 구조도 정말 잘 나와 있지만 무엇보다 분양가와 실입주금이 정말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지하주차장까지 정말 잘 되어 있는 오늘의 현장 꼭 한번 보러 오셨으면 좋겠고요. 상단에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